내가 그리는 건 분명히 캐릭터긴 한데 근데 이 캐릭터를 지금 쓰는 곳은 이모티콘이잖아요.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모티콘은 사실 사람들이 예쁜 그림이라고 쓰기보다는 대화를 할 때 내 감정을 대신 전달해주거나 아니면 또 어떤 이야기를 할 때 나를 대신해서 무언가를 되게 재밌게 전달하거나 하는 그런 되게 분명한 역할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새삼 제가 왜 안 되지라는 생각에서 출발을 해서 나는 캐릭터 예뻐, 우리 캐릭터 다 예쁜데 왜 안 팔리지 하다가 이모티콘이라는 단어를 다시금 되새겨봤더니 너무 명확한 거예요. 이모티콘이라는 거는 이쁜 그림이 아니라 사람들이 대화를 할 때 쓰는 거라는 거가. 예. 그리고 보면 바쁘냥 바쁘개, 사실 제가 그 전에 이름을 지었던 것들은 시각적인 기준으로 뭐 빨간 색깔이니까 하시고 뭐 이렇게 이름을 지었었거든요. 근데 얘네들은 시각적인 성격이, 시각적인 게 반영이 된 게 아니라 이런 성격이란 컨셉적인 게 이름에 반영이 됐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 아까 봤었던 푸푸스 프렌즈, 즉 시각적으로 먼저 만드는 게 아니라 컨셉을 먼저 만들어 놓고 캐릭터를 풀어보니 오히려 이게 굉장히 우리한테 차별화가 되고 이런 비율들은 다른 캐릭터도 못 봤던 것 같고 우리만의 색깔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출시를 이모티콘으로도 하고 또 이 애들을 가지고 다른 브랜딩을 하려니까 훨씬 더 계획적이고 재밌게 풀 수 있는 거리들이 많아지더라고요. 그러면 캐릭터가 그걸 하지 말아야 될 법이 있나? 단지 이렇게 봤었을 때 이걸 처음 보는 사람들은 잘 모를 테니 우리가 그럼 좀 소통을 좀 하자 이제부터. 그래서 이렇게 캐릭터지만 원래 그 원형에서 그냥 그렇게 변신을 한 게 아니라 얘 파마로 왔어요 를 이제 SNS를 통해서 이렇게 소통을 하다 보니 사람들이 재밌게 공감해 주시는 거를 저희가 그제서야 좀 이렇게 자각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. 재미있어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또 너무 웃겼던 게 파마를 하던 매직으로 이렇게 다듬던 둘 다 섹션으로 봐주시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저희가 너무 그게 신기했거든요. 근데 저희는 또 그게 나름 차별화 포인트가 되고 그 차별화 포인트를 가지고 가려고 하다 보니 또 너무 재밌는 생각들이 많이 떠올라서 또 볼륨을 빵 만들었어요. 캐릭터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모티콘 메신저 창을 봤더니 또 그 창에서도 재밌게 쓸 수 있는 방법들이 또 이게 그러니까 메시지가 베이스가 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이 떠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되는 위아래로 연결이 되는 이모티콘 이런 것들도 저희가 출시를 했었고 또 고양이 말, 또 집사들이 이렇게 고양이랑 뭐 그런 뭐 외교로 이렇게 통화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데 그런 것들도 굉장히 이모티콘으로 재밌게 풀면 메시지를 재밌게 풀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런 여러 가지 어떻게 보면 그 생각의 전환 하나가 너무 많은 우리한테는 이렇게 변화들을 많이 가져왔었던 것 같아요. 이게 뭐 이렇게 다 좋을 쪽으로만 가지는 않더라고요. 컨텐츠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대로만 가지는 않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 뭐냐면 저희는 지금 그런 해결책을 한번 경험을 해봄으로써 다음은 또 어떻게 해결하지? 이거 좀 반응이 안 좋으면 하지 말자가 아니라 이것도 어떻게 또 메시지를 개선해보지? 이모티콘을 어떻게 또 바꿔보지? 계속 그런 고민들을 하면서 노력을 지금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